안녕하세요. 농부의 딸입니다. 제가 지금 이거를 요만큼 음, 이게 지금 우리 일반적으로 짰던 수세미잖아요. 설거지할 때 쓰던, 네, 이런 어, 실로된, 네, 수세미들이 많은데 제가 여태까지 이렇게 짜서 썼는데요. 저희 엄마가 만들어준 방식으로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. 와, 너무 잘 되는 거 있죠. 그래서 얘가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. 어, 그게 사, 상처도 안 나면서 이렇게 잡고서 어, 묻혀가지고 이렇게 짜서, 네, 그릇을 씻는데요. 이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그릇을 씻다 보면 이렇게 기스가 날 거를 생각을 하잖아요. 그런데 요건, 요거는 네, 물이 닿으면 그, 엄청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 방식대로 이렇게 이제 어, 편하게 들고서 할 수 있는 만큼 우리 주부들이 보통 이렇게 쓰잖아요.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요것도 요만한 수준이면 네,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렇게 지금 만들어 보는데요. 얘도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하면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네, 요만한 크기로 제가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가 부드러운 거는 조금 더 크게 자르고요. 네, 크게 자르고 조금 이제 단단한 아이들은 조금 작게 잘라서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튀어나온 아이들은 다 이제 쓰레기통으로 들어가는 거죠. <laughs> 트실트실. 네, 이게 천년이라서 네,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버리고요. 얘는 얘대로, 그리고 어, 얘들은 조금 이제 그걸 일정하게 어느 정도 맞춰줘서요. 그렇게 잘라 볼게요. 이렇게 괜찮죠? 그러면 얘를 설거지할 때는 여기다 묻혀서 이렇게 이렇게 닦아주면 될 것 같거든요. 되게 부드럽고 좋아요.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꽤 괜찮은데요? <laughs> 제가 와, 예, 미세먼지 걱정 않고요. 그리고 얘들은 수세미는 먹어도 되는 거잖아요. 우리 인체에 조금이라도 뭐 이렇게 들어간다 할지라도 어, 괜찮은 것 같아서요. 음식에 <laughs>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서 팥뿌리처럼. 네, 와, 너무 좋습니다.
이 수세미가 세상에 이렇게까지 또 활용이 될 줄은 생각을 못 했는데요. 이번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은 여기 안에를 파내고, 여기 보세요. 요 속에 요런 모양이에요. 이, 이 모양 속에 지금 이제 씨들이 다 달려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. 얘들 사이사이에. 그래서 요게 이제 씨방이에요. 씨방을, 씨를 몽땅 다 털었어요. 막 벽에다가도 털고 막 여기저기 털어서 요렇게 했는데, 지금 요거를 다 잘라내고요. 이 부분을 다 잘라내고, 네, 요렇게 해가지고는 다라락 다라락 박을까 생각을 했거든요. 십 센티미터 정도 조금 더 키워가지고 그러면 이제 주부들이 그걸 하기가 쉬울 텐데, 근데 얘는 통풍도 잘 돼야 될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이제 주방에 걸어 놓기도 편하고, 네, 이런 고리가 있죠. 이런 고리에다가 네, 이렇게 이렇게 걸어 놓기도 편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요렇게 잘랐습니다. 그냥 요렇게, 어, 생긴 대로 <laughs> 생긴 대로 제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생기기도 너무 예쁘게 생겼죠? <laughs> 속 알맹이 쪽이 와, 진짜 예뻐요. 얘는 두 개로 예, 요렇게 자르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얘가 말랐을 때 자르는 것보다 젖었을 때 자르는 것이 훨씬 손쉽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트실트실하게 튀어나온 아이들은 마르면서 다 떨어지겠죠. 그때 잘라도 되는데 지금 음, 정리를 좀 해주는 것도 괜찮을 듯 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네, 벌써 몇 개가 만들어졌죠. 이대로 말려가지고 동글동글하게 말려서 이제 형태가 사그러지지 않을, 없어지지 않을 정도로 형태가 그대로 살아있으면 좋긴 하겠네요. 제가 처음에는 이거를 뭘로 이렇게 꽉 누를까도 생각을 했거든요. 눌러가지고 해, 생각을 했는데 얘를 물에다가 담궈 가지고 그거를 하다 보니 음, 씨를 이제 막 그냥 마른 상태에서 씨를 막 빼냈어요. 빼냈는데 마른 상태에서 빼내지는 아이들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사이사이에 전부 다 살이 들어있잖아요. 그 살들 때문에 먼지가 자꾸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물에다가 담궈 가지고 막 흔들어서 <laughs> 때려 가지고 네, 이렇게 음, 했습니다. 했는데 과연 얘가 어느, 어느 정도 이렇게 얼마 정도의 어, 이제 사용이 가능한지는 제가 한 한 달, 두 달, 네, 뭐 잘 쓰면 잘 말려서 쓰고 이렇게 깔끔하게 네, 햇빛 소독도 잘 해주고 이러면 얘들도 곰팡이 피거든요. 왜냐하면 천연이니까요. 곰팡이 피는데 어, 그런 것들이 없을, 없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얘를요. 얘도 이렇게 조금 길게 여기 한 등분, 두 등분, 세 등분이 네 개가 딱 나오겠네요. 보니까. 자, 이렇게 해도 되고요. 어, 좀 더 부드러운 거는 얘는 여기가 조금 더 길어야 되니까 요렇게요. 네. 이렇게 좀 길, 길게, 끝부분은 조금 길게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허실이 나지 않고 요거는 요거대로 어, 정말 쓰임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칼로 해도 되는데 그걸로 가위로 한번 해볼까요? 가위로 하면, 하면 어, 가위도 꽤 괜찮을 것 같아요. 보세요. 제가 이거를 가지고 가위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요 정도. 그리고 이제 대충 대충 예, 대충 눈 짐작으로 예, 잡아가지고 허실이 없어야 되겠죠. 그러니까 어, 와, 이것도 상당히 잘 잘라지는데요. 네, 그 다음 요 정도. 네, 요 정도 좋습니다. 와, 진짜 대박이네요. 근데 칼도 괜찮은데요. 보세요. 딱 절반이잖아요. 이렇게 절반 잡고서 어, 칼도 괜찮고 가위도 괜찮고 그렇네요. 제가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들은 무조건 말리면 이제 포장할 거거든요. 예, 요거는 이제 크기가 좀 이래서 제가 하나, 둘, 셋, 넷. 이것도 네 개 정도가 나오겠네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하나, 요렇게, 둘, 셋, 넷. 네, 됐네요. 요렇게 잘랐습니다. 오, <laughs> 좋은데요? <laughs> 진짜 좋은데요? 와, 대박입니다. 진짜 이렇게 해서 이런 수세미 대신에 이거는 환경오염이 많이 돼요. 여기에서 미세먼지 나오죠. 이게 이제 오래되면 이렇게 막 그냥 떨어져요. 지네들이. 음, 가루가, 가루가 돼서 이렇게 색색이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 수세미는 우리 몸에 들어가면 이제 뭐 그게 가능한데요. 배설이 <laughs> 가능한데 <laughs> 소화는 될까요? <laughs> 아마 즐겨가지고 그런데 보세요. 얘도 하나, 둘, 셋 요렇게 더 좋네요. 예. 조금 작으면 작은 대로 또 크면 큰 대로 어, 사용이 가능하군요. 음, 조금 아쉬운 거는 여기가 이제 덩치가 커가지고 딱 세 등분을 하면 너무 좋을 듯 한데요. 하나, 둘, 셋 이렇게. 원래 세 등분이었는데 <laughs> 네, 일단은 여기를 먼저 자르겠습니다. 어. 음, 와, 이거 진짜 좋네요. <gasps> 보세요. <laughs> 이 속에 모든 씨들은 살이고 씨고 다 발라낸 상황이거든요. 아이고, 이거를 갖다가 목욕탕, 아마 목욕탕 그 벽이 조금 빵꾸가 나지 않을까. 목욕탕 벽이 좀 걱정스러웠어요. 때리면서. 왜냐하면 씨랑 살이랑 다 발라내야 되니까요. 어쩔 수 없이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네, 이런 아이들이 와, 우리 식탁에 있다는 것 자체만 해도 너무 예쁘고요. 너무 좋아요. 네, 이렇게 여기 속에 보시면 뭐 이렇게 찌끄기 같은 거, 네, 요게 이제 그게 빠져나오다가 음, 마른 것 같은데 어쨌든 뭐 나오지 말아라. <laughs> 그리고 한번 설거지를 얘를 가지고 네, 실험적으로 해봤습니다. 아까. 그런데 너무 좋아요. 너무 좋고요. 잘 돼요. 너무 잘 돼요. 그리고 아, 일단은 이 건강한 수세미를 제가 집에서 이렇게 만들 수 있고, 그리고 음, 농사를 지어서, 수세미 농사를 지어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만 해도 너무 영광이네요. 영광입니다. 진짜. 그래서 여러분도요, 수세미 키워서, 키워서 물도 빼먹을 수 있고, 뭐 삶아서 이렇게 드시면 건강에도 좋지만, 어쨌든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수세미.